짓조의 기능성 삼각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국산이나 타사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성 삼각대들이 없는데 저희 짓조에서는 특별한 기능을 갖춘 삼각대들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네 자리는 다리의 두께, 그리고 재질, 단수를 의미했으며 이번에는 이 뒤에 붙는 영어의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 GT1541은 그냥 mountaineer 삼각대라고 해서 그냥 스탠다드한 삼각대입니다. 가장 표준적인 삼각대이며 안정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가장 짓조에서 인기가 있는 Traveler 제품입니다. 뒤에 보시면 영어로 T가 붙습니다. Traveler 삼각대의 장점은 휴대가 간편한 데 있는데요. 워낙 요즘에는 대중화되었기 때문에 주변에서 Traveler 삼각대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좀 더 컴팩트해졌기 때문에 휴대가 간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접사 촬영에 용이한 익스플로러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 시리즈의 카본 재질 3단, 그리고 1버전, 그리고 EX라는 익스플로러의 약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익스플로러의 장점은 칼럼이 자유자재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려운 앵글에서 촬영에 굉장히 용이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leveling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어로 LVL이라는 약자가 들어가고요. 이 leveling 삼각대의 장점은 정밀하게 수평을 잡아줘야 할 때 전문용어로 ground leveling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이쪽 부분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삼각대는 칼럼이 움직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경사진 면이나 그리고 등산, 그리고 그런 쪽에서 사용이 굉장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시스매틱 제품입니다. 아마 현존하는 삼각대 중에서 가장 튼튼하고 안정감 높은 삼각대고요. 보시면 그 시스매틱의 줄임 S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튼튼하고 안정감이 높고요. 그리고 시스매틱 같은 경우는 이 센터 칼럼 부분이 별매인데 이 센터 칼럼이 들어가게 되면 최장 2m 높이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